주식은 오르고 금도 오르고 집값은 떨어진다더니 다시 오른다. 같은 날 뉴스 화면 속 자막들이 서로를 부정하듯 엇갈린다. 관찰자는 이 장면을 동시 붕괴라고 적는다. 무엇이 맞는지보다 무엇을 믿어야 하는지가 사라진 순간이다. 그 혼란 한가운데서 한 문장이 던져진다. 앞으로는 돈의 가치 자체가 달라질 것이다. 처음엔 과장처럼 들린다. 돈은 늘 돈이었고 통장은 가장 안전한 장소처럼 여겨져 왔다. 그러나 질문은 집요하다. 정말 그럴까? 본 내용은 이 의문 직후부터 시작된다. 예전에는 사람이 일해야 물건이 만들어졌고 사람이 있어야 가게가 돌아갔다. 노동은 곧 돈이었다. 새벽 출근과 야근, 참고 모으는 삶은 정직하게 보상받는다는 믿음이 사회를 지탱했다. 하지만 지금은 다르다. 기계가 사람 대신 일한다. 월급도 없고 퇴직금도 없으며 쉬지도 않는다. 이 변화는 조용히 통장의 의미를 바꿔놓는다. 숫자는 그대로인데 힘이 빠진다. 관찰자는 통장을 바라보는 손의 감각을 묘사한다. 안전하다는 안도와 설명할 수 없는 불안이 동시에 올라온다. 이는 인지부조화다. 현금은 안전하다는 오래된 신념과 현금의 힘이 약해지고 있다는 현실이 충돌한다. 이 영상은 겁을 주기 위해 시작되지 않는다. 오히려 질문을 던진다. 은행에 있는 내 돈은 여전히 나를 지켜줄 수 있을까? 만약 아니라면 우리는 무엇을 준비해야 할까? 화면은 빠르게 흘러가지만 질문은 느리게 남는다. 지금 이 순간 선택은 이미 시작되었다. 한때 통장은 시간을 아군으로 만들었다. 이자가 붙고 물가는 천천히 올랐다. 가만히 두는 것만으로도 돈은 자랐고 저축은 미덕이었다. 관찰자는 그 시절의 감각을 떠올린다. 적금 통장을 펼칠 때의 잔잔한 확신, 숫자가 늘어나는 속도와 마음의 안정이 비슷하게 움직이던 때. 그러나 지금 통장 속 1억 원을 상상하면 장면은 달라진다. 병원비, 요양비, 관리비, 생활비가 차례로 등장한다. 그 돈으로 버틸 수 있는 시간은 짧다. 돈이 줄어든 게 아니라 돈의 힘이 약해진 것이다. 경제학 교과서는 이를 화폐가치 하락이라 부르지만 일상어로는 이렇게 번역된다. 통장 속 숫자가 조용히 깎이고 있다.
여기서 잘 알려지지 않은 디테일 하나가 있다. 비용은 한 번에 오지 않는다. 조금씩, 그러나 동시에 온다. 진료비 고지서의 얇은 종이, 요양원 상담실의 낮은 목소리, 관리비 인상 안내문. 이 축적이 불안을 키운다. 사람들은 여전히 현금을 믿는다. 투자는 위험하지만 현금은 안전하다는 믿음. 이 믿음은 과거에는 합리적이었고 그래서 더 강하다. 그러나 관찰자는 질문을 바꾼다. 위험은 변했다. 손실은 극락이 아니라 잠식의 형태로 온다. 아무 일도 하지 않았는데 힘이 빠지는 선택. 이것이 가장 낯선 위험이다. 이 지점에서 사회는 또 다른 집단적 환상을 만든다. 나는 아직 괜찮다. 평균에 자신을 겹치며 안도한다. 하지만 평균은 개인을 지켜주지 않는다. 통장 앞에서 필요한 것은 용기가 아니라 정확한 판단이다. 숫자를 바라보는 습관을 바꾸는 일. 그것이 다음 장면으로 가는 문을 연다. 그리고 언제나 그렇듯이 아래 정보는 여러 출처에서 수집하고 정리한 것입니다. 따라서 잘못된 부분이나 수정이 필요한 부분이 있다면 아래에 댓글을 남겨주세요. 흥미롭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다음 영상을 더 나은 영상으로 만들 수 있는 동기부여가 될 것입니다.
이 속도는 더 빨라질 수 있다.
이유는 명확하다. AI, 로봇, 자동화. 관찰자는 공장의 소리를 묘사한다. 사람의 발소리 대신 일정한 기디음, 교대 시간 대신 24시간의 균질한 믿음. 기계는 월급을 요구하지 않고 퇴직금을 계산하지 않으며 4대 보험의 서류를 남기지 않는다. 기업의 선택은 단순해진다. 더 싸고, 더 빠르고, 더 오래 일하는 쪽으로 이동한다. 그 다음 장면은 노동시장이다. 자리가 줄고 임금의 힘이 약해진다. 여기서 정부는 움직일 수밖에 없다. 지원금, 보조금, 재정 확대. 돈은 늘어난다. 그러나 늘어난 돈이 가치를 보장하지는 않는다. 오히려 넘치면 힘이 빠진다. 관찰자는 마트 진열대를 떠올린다. 희소하던 물건이 쌓이면 값이 내려가는 풍경. 돈도 같다. 이 대목에서 인지 부조화가 다시 작동한다. 뉴스에서는 돈이 풀린다고 말하고 통장 잔액은 늘었는데 체감은 가벼워진다. 이상하다. 하지만 이상하지 않다. 구조가 바뀌었기 때문이다.
잘 알려지지 않은 디테일 하나는 속도차다. 기술의 확산 속도는 빠르고 개인의 적응 속도는 느리다. 이 간극이 불안을 만든다. 사람들은 현금을 움켜쥐고 안전하다고 느끼려 하지만 안전은 더 이상 고정된 장소가 아니다. 이동하는 표적이다. 관찰자는 질문을 던진다. 우리가 두려워해야 할 것은 변동성일까? 아니면 변화에 적응하지 못하는 상태일까? 답은 점점 선명해진다. 변화는 이미 시작되었고 선택의 시간은 생각보다 짧다.
그래서 이상한 장면이 동시에 펼쳐진다.
현금의 체감 가치는 흔들리는데 주식은 오르고 금은 빛나며 부동산은 다시 고개를 든다. 관찰자는 이 동시성을 우연으로 보지 않는다. 이는 돈이 갈 곳을 찾는 과정이다. 힘이 약해진 현금은 머무르지 않고 이동한다. 기술을 가진 기업, 규모를 가진 대기업, 대체 불가능한 자산으로 스며든다. 이때 많은 사람들의 머릿속에는 같은 문장이 떠오른다. 나는 투자 같은 거 몰라. 그 다음 문장은 더 단단하다. 가만히 있으면 손해는 안 보겠지. 이 믿음이 가장 위험해지는 지점이 바로 여기다. 아무것도 하지 않는 선택이 자동으로 손실을 만드는 구조가 되었기 때문이다. 손실은 숫자의 붕괴가 아니라 기회의 상실로 나타난다. 관찰자는 주변의 작은 사례를 든다. 같은 연봉, 같은 저축액. 한 사람은 통장에 두었고 다른 한 사람은 아주 소액으로 기술기업의 지분을 샀다. 몇 해가 지나자 차이는 벌어졌다. 전자는 안정감을 유지했지만 후자는 선택권을 얻었다. 이 차이를 만드는 것은 용기가 아니라 구조에 대한 이해였다. 여기서 공개적 논쟁이 등장한다. 주식은 도박인가? 무작위로 고르는 투자는 도박이 맞다. 그러나 흐름을 읽고 분산하는 선택은 생존에 가깝다. 전쟁 중 불타는 집을 떠나는 장면을 떠올려 보자. 이동은 도망이 아니라 안전으로의 전환이다. 관찰자는 이 비유가 불편함을 준다는 것을 안다. 그래서 속도를 낮춘다. 핵심은 간단하다. 돈이 일하게 할 것인가? 돈의 힘이 빠지는 것을 지켜볼 것인가? 갈림길은 이미 눈앞에 있다. 노동의 시대는 끝나고 있다. 관찰자는 이 문장을 선언이 아니라 관찰로 기록한다.
우리 세대는 열심히 살았다. 새벽에 출근했고 야근을 버텼고 아끼고 모으며 자식 앞에서 참고 견뎠다. 그 노력은 오랫동안 미덕이었다. 그러나 구조가 바뀌면 미덕의 보상도 달라진다. 사람보다 기계가 싸고 빠르고 오래 일하는 환경에서 노동의 희소성은 낮아진다. 이 변화는 도덕의 문제가 아니라 비용의 문제다. 그래서 등장하는 질문이 있다. 나는 사장도 아니고 건물주도 아닌데 어떻게 주인이 되나? 관찰자는 답을 단순하게 풀어낸다. 주식 한 주라도 가지면 그 회사의 일부가 된다. 아주 작은 지분이라도 회사가 성장하면 함께 움직이는 구조에 들어선다. 이것이 노동자와 주인의 차이다. 잘 알려지지 않은 디테일은 심리적 전환이다. 투자라는 단어는 불안을 부른다. 손실의 기억, 주변의 실패담. 하지만 관점이 바뀌면 행동도 바뀐다. 도박이 아니라 참여로 바라볼 때 규모가 아니라 반향이 중요해진다. 여기서 공개적 논쟁이 다시 열린다. 주식은 위험하다는 인식. 관찰자는 선을 긋는다. 이해하지 못한 채 몰아넣는 투자는 위험하다. 그러나 이해한 범위에서 나누고 시간을 편으로 만드는 선택은 위험을 관리한다. 핵심은 금액이 아니라 태도다. 모든 돈을 한 번에 넣지 않고 이해되는 것만 고른다. 이 원칙은 과장보다 오래간다. 관찰자는 이 장면을 낮은 톤으로 마무리한다. 주인이 된다는 것은 부자가 되겠다는 선언이 아니라 가난해지지 않겠다는 결심이다. 그 결심이 다음 장면을 준비한다. 노후를 생각하면 숫자가 먼저 떠오르지만 관찰자는 장면을 꺼낸다. 병실의 낮은 조명, 요양병원 복도의 일정한 발걸음 소리, 창밖을 오래 바라보는 시선. 요양비는 통계가 아니라 경험이다. 한 달 200만 원, 1년이면 2,400만 원, 몇 해가 지나면 1억을 넘긴다. 그러나 더 무거운 비용은 돈이 아니다. 집이 아니라는 감각. 시간이 내 것이 아니라는 사실. 선택권이 사라진다는 체감이다. 많은 어르신들이 힘들어하는 지점이 여기에 있다. 잘 알려지지 않은 디테일 하나는 눈치다. 가족에게 미안해지는 순간, 부탁이 늘어나는 순간, 말수가 줄어드는 과정.
관찰자는 이 장면이 존엄을 갉아먹는다고 적는다. 그래서 기술 이야기가 등장한다. 휴머노이드 로봇, 집안일을 돕고 부축하며 말동무가 되는 존재. 이 이야기는 공상처럼 들리지만 경제로 번역하면 현실이 된다. 목표 가격은 자동차 한 대 수준. 비교는 냉정하다. 요양병원 5년 비용과 집에서의 선택권. 공개적 논쟁은 분명하다. 기술이 인간을 대체할 수 있는가? 관찰자는 답을 단정하지 않는다. 대체가 아니라 보완이라고 말한다. 자식의 사랑을 대신하지 않되 부담을 줄이는 선택. 이 관점은 갈등을 낮춘다. 돈 이야기가 다시 이어진다. 지금의 자산 준비는 부를 과시하는 일이 아니다. 미래의 선택권을 미리 사두는 일이다. 어디서 살 것인지, 누구에게 의존할 것인지, 어떤 도움을 받을 것인지, 이 모든 질문의 바닥에는 준비가 있다. 관찰자는 속도를 늦춘다. 존엄한 노후는 우연이 아니라 설계의 결과다.
그래서 관찰자는
하나의 조언을 꺼낸다. 자식에게 모든 것을 다 주지 말라는 말이다. 집도, 돈도, 마음도 전부 넘겨주는 선택은 미덕처럼 보이지만 때로는 관계를 약하게 만든다. 잘 알려지지 않은 디테일은 마지막 돈이다. 위기에서 스스로를 지킬 수 있는 여지, 선택을 되돌릴 수 있는 완충장치. 이것을 남겨두는 일은 이기심이 아니라 배려에 가깝다. 자식에게 의존하지 않을 수 있다는 사실은 관계를 가볍게 하고 대화를 자유롭게 만든다. 공개적 논쟁은 여기서 다시 불붙는다. 부모의 희생은 어디까지가 적절한가? 관찰자는 답을 강요하지 않는다. 대신 기준을 제시한다. 존엄을 지키는 선을 넘지 말 것. 준비는 불안을 줄이고 불안이 줄면 판단은 명료해진다. 이 단계에서 중요한 것은 태도다. 한 번에 정답을 고르려 하지 않는다. 조금씩 공부하고 물어보고 이해되는 범위에서만 움직인다. 겁내지 않는 것이 아니라 겁을 관리하는 법을 배우는 과정이다. 관찰자는 이 장면을 일상의 이미지로 마무리한다. 신문을 접어두고 메모를 남기고 다음 달 계획을 적는 손. 큰 결심이 아니라 작은 반복. 그렇게 준비는 삶에 스며든다. 가장 위험한 선택은 아무것도 하지 않는 상태라는 문장이 조용히 남는다.
준비된 노후는 참는 시간이 아니라 지켜내는 시간이다. 그 자격은 이미 충분하다.
두려움은 사라지지 않는다. 다만 다루는 방식이 바뀐다.
관찰자는 사람들이 뉴스를 끄고도 불안을 끄지 못하는 밤을 떠올린다. 금리, 환율, 기술, 전쟁. 정보는 넘치고 판단은 지친다. 이때 중요한 부가적 디테일 하나가 있다. 불안을 키우는 것은 사건이 아니라 무력감이다. 통제할 수 없다고 느낄수록 선택은 굳어지고 굳어진 선택은 손실을 키운다. 그래서 준비의 핵심은 예측이 아니라 대응이다. 공개적 논쟁이 여기서 다시 등장한다. 완벽한 타이밍이 있다. 관찰자는 고개를 젓는다. 타이밍은 사후에만 보인다. 대신 원칙이 필요하다. 분산, 점진, 이해. 이 세 단어는 화려하지 않지만 오래 버틴다. 소액으로 시작해 구조를 익히고 이해가 쌓일수록 범위를 넓힌다. 이 과정에서 유머가 잠시 긴장을 풀어준다. 한방은 영화에나 어울린다. 현실의 노후는 시리즈물이다. 관찰자는 리듬을 늦춘다. 준비는 성격을 바꾼다. 불안은 질문으로 바뀌고 질문은 계획으로 이동한다. 오늘 할 수 있는 작은 선택이 내일의 큰 결정을 가볍게 만든다. 이 장면에서 핵심 사건은 결단이 아니라 전환이다. 마음이 먼저 방향을 바꾸는 순간 행동은 뒤따른다. 통장은 여전히 필요하지만 전부는 아니다. 돈은 목적이 아니라 도구로 돌아간다. 그렇게 노후는 공포의 대상에서 관리 가능한 프로젝트로 바뀐다.
마지막 장면은 정적이다.
관찰자는 아침 햇빛이 거실에 스며드는 순간을 그린다. 커피가 식는 소리, 창밖에 평범한 하루. 이 평범함을 지키는 것이 준비의 목적이다. 돈의 가치가 바뀌는 시대에 필요한 것은 과감함이 아니라 명료함이다. 무엇을 믿을지, 어디에 설지, 무엇을 남길지. 이 선택들은 한 번에 끝나지 않는다. 반복 속에서 다듬어진다. 공개적 논쟁은 끝나지 않는다. 현금이냐, 투자냐. 관찰자는 선을 긋는다. 둘의 대립은 가짜다. 균형이 답이다. 현금은 숨을 고르게 하고 참여는 방향을 만든다.
마지막으로 남는 가치는 존엄이다. 자식에게 짐이 되지 않는 삶, 병원비 앞에서 주눅들지 않는 마음, 선택권을 유지하는 노후. 관찰자는 페이드아웃을 선택한다. 달력에 표시된 다음 검진일, 옆에 적힌 운동 일정, 그리고 작은 메모, 오늘 할 수 있는 것. 어쩌면 한 번의 이해와 한 번의 선택만으로도 우리는 내일이 달라질 것이라 믿을 수 있다. 이야기는 여기서 멈추지만 준비는 계속된다.